전라도의 자부심 조선대학교와 서울의 강자 건국대학교가 팔 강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육십일 회 통영기 춘계대학축구연맹전 팔 강 조선대학교와 건국대학교의 경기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선대학교의 라인업, 이효인 골키퍼가 장갑을 끼고 나왔습니다. 장경원, 이동형, 이시연, 김세한, 최율, 손상규, 김서빈, 박상우, 정준희, 이시우가 출전합니다. 자, 이어지는 건국대학교의 라인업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승환 골키퍼, 한원재, 손다윗, 신승호, 진산, 김민겸, 이찬솔, 김민호, 박찬호, 유재준, 한승영 선수가 출전합니다. 자, 이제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강을 향한 그 첫 여정, 이제 주심의 휘슬과 함께 시작을 했고요. 한 번에 연결해주는데 오른발! 멋진 크로스 이후에 발리 슈팅까지 건국대학교가 이번 경기의 첫 포문을 열었습니다. 아, 지금도 크로스가 너무 좋았고 여기서 지체 없이 오른발 잘 때렸거든요. 신승호의 오른발이었습니다. 후방에서 건국대학교 올라갑니다. 우측면 밀어준 공 짧게 연결합니다. 넘어졌는데요. 파울 불지 않습니다. 주심 밸런스 좋아요. 계속 이겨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가운데 연결 박스 안쪽 골! 멋진 골이에요. 건국대학교 진산! 내가 진짜다! 진산! 스코어 일 대 영 건국대학교입니다. 어느새 오른쪽 돌파 건국대학교, 그리고 진산 무릎 꿇고 하늘에 기도를 올립니다. 자, 여기서 넘어졌지만 끝까지 일어나서 플레이하는 것이 중요했죠. 그리고 한 번의 연결, 진산의 오른발 논스톱 마무리 원더골입니다. 아, 진산이 지금 결을 살려서 니어 포스트 안쪽으로 밑쪽으로 밀어넣었거든요. 멋진 골이었습니다. 건국대학교가 사 강을 향해 앞서갑니다. 휘어져 오는데요. 가운데서 지나갔어요. 그리고 흐른 공 오른발 슈팅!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흐른 공에 대해서 일단은 뺏기면 위험하기 때문에 먼 거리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 자, 이찬솔의 슈팅으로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이찬솔이 마무리를 짓고 내려왔습니다. 한번 장경원, 중앙에서 황민혁 정정합니다. 이영빈 선수였습니다. 이영빈 원터치 패스 좋아요. 연결됐습니다. 하프 스페이스 아크 중앙에서 공 잡고 올라가는데 오른발 슈퍼 세이브!
유승환의 세이브, 하늘을 날았어요. 다시 한번 공 살아있습니다. 조선대학교의 공격. 짧게 밀어주고 원터치로 연결, 가슴 트래핑 이후에 걷어냈습니다. 건국대학교 위기를 넘깁니다. 여기서 원터치로 연결했고, 아 다시 한번 원터치 두 번 연속이었고, 그 공 잡고 올라가면서 손상규의 마무리였는데요. 하늘을 날았어요. 유승환의 슈퍼세이브입니다. 오늘 전반전 이곳 통영 하늘에 갈매기도 날아다니고 독수리도 날아다녔는데 그 독수리가 바로 건국대학교의 유승환 골키퍼였던 것 같습니다. 선택을 한 것이 유효하게 들어맞고 있습니다. 자, 깊숙한 위치 이시연 뛰어서 살려냈어요. 뒤로 연결합니다. 황민영 오른발 중거리, 다시 한번 슈퍼세이브, 그리고 세컨 볼 날아갑니다. 아, 손상규가 세컨 볼을 향해 뛰어받고 다시 한번 건국대학교의 독수리 유승환이 하늘을 납니다. 여기서 뒤로 연결했고 황민영이 먼 거리에서 자신감 있게 때렸거든요. 꽁충 뛰어서 유승환 다시 한번 선방, 재차 세컨 볼까지 집중을 잃지 않습니다. 코너 플래그 부근 뒤로 돌면서 유재준 왼발 크로스 연결 좀 길었습니다. 신승호 살려냈습니다. 신승호 두 명 등지면서 신승호 빼낼 수 있을까요? 신승호 신승호 지켜냈습니다. 신승호 cutback 연결, 그리고 왼발! 어우, 신승호의 왼발, 그리고 마무리까지 건국대학교였습니다. 다시 한번 진산이었는데요. 진산 이번엔 왼발이었어요. 신승호의 이 keeping이 너무 좋았죠. Cutback이 그대로 흘렀고 진산의 쇄도 살짝 올라갑니다. 진산이 무서운 포인트가 저렇게 숨어있다가 cutback이 날아왔을 때 박스 안쪽에서 번개처럼 나타나서 마무리를 짓는다는 것이 진산의 장점이자 상대편 입장에서는 공포 그 자체입니다. 자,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불리면서 전반전 경기 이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이제 후반전 경기 진영을 바꿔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일단 의료진이 상태를 파악하고 다시 경기장 밖에서 투입이 되, 되겠, 되겠습니다. 끊어냈어요. 올라갑니다. 조선대학교 공격 좋아요. 그리고 왼발! 김지호! 아, 김지호가 귀가 띵 울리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버텨내면서 최전방 자원으로서의 그런 역할을 보여줬거든요. 잘라 들어오면서 몸싸움 이겨냈고요. 한번 접고 왼발 각도 그리고 슈팅까지. 아, 김지호였습니다. 잘 때렸던 김지호였습니다. 습니다.
자, 박스 왼쪽에서 공 잡았습니다. 김서빈의 크로스 연결, 돌면서 박스 안쪽 진입, 등지면서 지켜냈고요. 좁은 공간 돌파하는데요. 그리고 맞고 나온 공 왼발 각도 접고 오른발 감아차기 높게 뜹니다. 조선대학교의 공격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김지호의 슈팅이었습니다. 여기서 김서빈의 크로스가 올라왔고 등지면서 버텨냈고 흔든 이후에 맞고 나온 공에 대해서 한번 접고 오른발 감아차기. 아, 김지호 선수가 좁은 공간에서 수비를 제치는 저 침착함을 했습니다. 자, 진호진이 중앙에서 흔들면서 상대 수비진을 흔들면서 들어오는 드리블이 상당히 좋고 아, 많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황민혁의 패스 때릴 필요가 있습니다. 때려야 돼요. 그리고 슈팅 날아갑니다. 잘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유승환의 세이브일까요? 여기서 황민혁 연결해줬고 황민혁 공 잡고 왼발 감아차기. 아, 지금도 유승환이 막아냈네요. 유승환의 다이빙 쇼는 후반전에도 이어집니다. 후반전 이십 분입니다. 반대편에서 자, 수비가 머리로 걷어냈습니다. 세컨 볼 조선대학교 끌어냈어요. 건국대 역습입니다. 빠른 카운터 어택. 수비가 한 명 있고 반대편에 뛰고 있습니다. 반대편에 선수 있는데요. 왼쪽 올라갑니다. 계속 가는데요. 왼쪽 측면에서 아, 수비 빠른 복귀 잘 막아냈습니다. 이동영의 수비가 아주 깔끔했습니다. 여기서 세컨 볼을 처리할 때 조금 멈칫했어요. 그래서 빠르게 수비가 끌어냈고 아, 빈 공간을 본인이 스피드를 활용해서 김건남이 열심히 뛰어봤습니다. 하지만 이동영이 빠르게 복귀했고 몸을 날려서 막아냈습니다. 오른발로 날아옵니다. 가운데서 헤더 맞고 나왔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굴절된 공 오른발 원바운드 이후에 그리고 피케이가 선언됩니다. 건국대학교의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자, 여기서 펀칭을 했고 이 과정에서 자, 공을 처리할 때 아, 그렇죠. 뒤에서 걷어찼어요. 건국대학교 김민겸 골! 김민겸! 김민겸이 침착하게 왼쪽으로 밀어넣으면서 스코어는 이 대 영 건국대학교입니다.
자, 침착하게 밀어넣었고 건국대학교 카메라를 향해 세레머니까지 보여줍니다. 진정하라. 우리가 사 강에 갈 테니. 자, 키퍼가 뛰는 것을 보면서 반대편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잘 찼죠. 아주 해맑게 뛰어오고 있는 김민겸입니다. 코너킥 계속되겠습니다. 날아옵니다. 가운데서 헤더 잡아냈어요. 자, 지금 이제 <laughs> 신승호 선수가 안 들어갔다고? 이런 식으로 물어봤던 것 같은데 여기서 막아냈고, 자, 일단 키퍼가 라인에 걸쳐서 수 멋진 수비를 보여주는 이런 박진감 넘치는 수비에 열광하는 팬들이 많은데, 아, 지금도 이제 손다윗의 그런 멋진 수비가 나왔었고요. 이번엔 건대 공격, 김건남 가운데 연결, 그리고 지키면서 돌고 터닝 슈팅! 슈퍼 세이브! 그리고 이후에 넘어졌지만 주심 불지 않습니다. 그리고 돌아서는 과정은 파울이 불립니다. 자, 여기서 잘 빼냈죠. 그리고 김건남을 향한 패스, 김건남의 다이렉트 크로스 잘 지켜냈고 바디 페인팅 이후에 마무리를 지어봤는데 김민겸의 슈팅을 이효인이 잘 막아냈고, 이후의 장면인데 일단 주심은 어, 파울이 아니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코너킥 날아옵니다. 반대편 헤더 막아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재차 세이브까지. 건대가 무실점을 향한 의지를 굽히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조선대학교에 던지기 가장 절호의 찬스가 주어졌는데 멋진 선방 두 차례 연속 나오면서 조선대학교를 막아서는 건국대학교 완벽한 승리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코너킥 날아옵니다. 가운데서 루즈볼, 장경원 왼쪽 연결합니다. 알겠습니다. 이 장면이었습니다. 여기서 헤더를 했는데 이 공을 수비가 막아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슈팅까지 재차 수비가 막아내면서 아, 멋진 수비 두 방이 나왔습니다. 유승환 높게 떠서 잘 잡아냈고, 아, 유승환의 점프력 좀 보세요. 자, 여기서 높게 떴는데 정확하게 낙하 지점 파악하고 껑충 뛰어서 잡아냅니다. 아, 유승환 오늘 하늘에 떠있는 새는 다 유승환 거예요. 붙여야 합니다. 주심이 이제 휘슬을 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불리면서 후반전 경기 이렇게 종료됩니다.